네, 저는 경주에서 작업하고 있는 최자은입니다.
자, 그림 그리세요.
여행 많이 다녔어요. 저 어릴 때부터 신랑이랑 특히 연애를 오래 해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다녔는데 어디를 가도 항상 경주가 제일 좋네. <laughs> 항상 그러면서 돌아와요. 그래서 누구나의 기억 속에 경주가 있다? 이런 말 많던데 저는 경주에서 받은 그 고마움의 시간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누구나 스스로 가진 상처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저는 그거를 누구나 방법으로 풀겠지만 저는 그걸 작업의 과정으로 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작업을 하면서 저 사람이 저렇게 성숙해 가는구나 그런 과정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경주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좋은 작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꼭 그거는 제 작품뿐만이 아니라 혹시 지나가시다가 어떤 기회에 어떤 선택으로 전시를 보시게 된다면 정말 그것을 그린 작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생각해 주시면서 조금만 더 성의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참 고향을 지키면서 터전을 지키면서 작업하는 분들에게 조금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